네. 자, 시작됐습니다.
자, 경공전에서 우선 우위를 가져가는 건 이우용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흑공으로 기분 좋게 시작했고요.
그렇죠. 안전거리 뛰면서 계속 날리고 있습니다. 레인저한테 성공하고 있습니다. 체력도 뽑았어요. 이우용.
자, 비염각이 별다른 이득을 못 봤습니다만 일단 이탈 빼내는데 성공했어요.
네. 승령각 쓰고 붙어야죠. 붙어야죠.
자, 탈출만 다 빠졌어요 지금.
네. 그렇죠.
초반부터 빠르게 두 가지를 다 빼냈다라는 거 지금 굉장히 수세에 몰렸음을 의미하죠.
네. 탈각은 지금은 진짜 위험합니다. 기용사는요.
네, 지금이 권사에게 유리한 상황이 되었는데요.
네. 자, 그러니까 이렇게 거리 두면서 계속되는 환연장 유견타.
자, 결빙공으로 최대한 시간 벌어주고 또 은근슬쩍 자신의 공격도 끼워 넣으면서 지금 충분히 이득 보고 있죠.
네. 잡공을 한번 땡겨줘.
흑공도 해체했습니다.
오. 네.
자, 비상격 흡수 이후에 이어지는 흑공 이후에 이어지는 공격을 반격을 했어요.
네. 자, 승령까지 콤보 이어지죠. 자, 심한타. 자, 정국까지.
자, 위험했습니다만 이탈 간신히 돌아서 일단 목숨을 보존했고요.
네. 자, 내려 찍고 돌격.
탈출기 아직 안 돌아왔어요. 겨우 겨우 살았어요 지금.
네. 그렇죠. 체력 20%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야, 이거 끝날 것 같은데요.
6, 7, 8, 9, 10, 11.
킬각 나와요. 킬각 나와요.
끝납니까? 마지막 한 번, 5분 5분 끊었습니다.
이건 흡공했을 때 발차기조차 맞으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내려놓는 모습.
네. 자, 마무리. 네. 확실히, 예, 권사님 볼때, 상대 전적이 괜히 그렇게 거의 90%, 80% 승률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인간 상성을 무시 못한다는 얘기도 있었고요. 그 다음 평소 연습 결과 역시 항상 내가 이겨왔기 때문에 자신 있다.
네.
자신감 중요하죠.
아, 그렇습니다. 오늘 뭐 좌멸, 그리고 뭐 발목강타, 평타, 비총각 이렇게 뭐 발표가 지속적으로 나오면 그리고 이거 맞으면 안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맞는 말이에요. 맞으면 안 되는 거 맞죠?
맞으면 안 되고 때려 이기는 거예요.
예, 그렇죠.
기본 룰입니다.
발평에 맞고 점멸 맞아도 이기는 선수가 어디 있겠습니까? 권상은 예, 정확한 대설이었어요.
그렇습니다.
다시 볼까요?
자, 초반부터 좀 강하게 밀어붙이는 강덕인 선수에게 이우용 선수가 끌려다니다가 결국은 탈출기랑 이탈 둘 다 빠지면서 좀 허무하게 패배를 가져갔죠.
네. 지금 들어가는 스킬이 나오지 않습니까? 야, 발평이가 빡 빼고 그대로 올라가는군요.
그렇습니다.
완벽한 command 입력입니다. 강덕인.
마지막에 이제 돌려차기로 멋있게 끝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좀 욕심이었죠?
네. 네. 아, 이 강덕인 선수가 진짜 그 평소 이 비모에서의 우세를 계속 지켜가고 있는데요. 이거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기용사 이우용 선수에게 뭐가 좀 도움이 될 만한 격려만 일어날 수 있을까요? 하고 싶지 않습니까? 날 떨어뜨렸으니!
내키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자신을 떨어뜨렸기 때문에.
아, 네. 네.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이 자리가 그래요. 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많은 분들의 자, 응원 속에 같이 가겠습니다. 2세트가 마지막이 될 수 있습니다. 이우용과 이에 맞서는 강덕인의 대결 2세트 경기 시작하죠!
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이우용 선수 역시 여기까지 힘들게 올라온 만큼 그래도 좋은 결과 거두고 싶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이, 왜 붙게 하면 안 되죠. 자, 승용각. 아, 공중 콤보.
초반부터 너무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어요.
네.
슬슬 탈출기 눈치 봅니다.
그렇죠. 비염각 시원하게 들어갔고요. 계속 때리고 있습니다.
자, 탈출기 쓸 것 같은데요.
붙고 잡고 밟고 다이 또.
못 그렇죠.
네.
이렇게 뺐죠.
네.
이러면 이제 위험해지는 겁니다.
네. 자, 일단 한점 돌리고요.
자, 헤빙공으로 나오면서 멈추는 위치 찾고 있죠.
네, 어디.
탐색, 탐색.
네. 자, 잘 빠졌고요.
자, 후방 이동 이후에 비염각으로 계속 따라붙으면서 거리 유지를 허용하지 않는 강덕인 선수.
네, 근데 붙었어요.
이탈 간신히 돌아왔습니다.
네. 붙으면 최소 두 자릿수 연타 터지는 겁니다. 네.
네.
자, 환원자 큰거 한번 날려줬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뭐 이우용 선수 역시 한 방은 가지고 있고요. 등 뒤를 제대로 잡으면은 데미지 마음껏 넣을 수 있죠.
네. 네. 아, 자, 올리고, 자, 포결.
자, 서로 공격을 주고받는 가운데 이번에는 그래도 잘 막아냈어요.
네.
충격파로 비염각 막아내면서 밀어냈고요.
그쵸. 체력 조금 더 야금야금 잘 깎았어요.
자, 한번 콤보 기회 잡았어요.
네.
하지만 탈출기 적절하게 사용하면서 적의 콤보를 끊어줬습니다.
네. 자, 승룡이 이후 한번 대시. 네.
자, 돌려차기 은근 아픕니다.
네, 뛰어서 강타! 시원하게 다시 공중차기!
하지만 기공사의 탈출기 두 개가 살아있는 상태죠?
네. 네. 아, 그렇군요.
이러는 동안에 은근슬쩍 이제 이우용 선수 자신의 생존기 다 확보했고 한번 공격기회 잡을 수 있습니다.
네. 다시 어디로 빠지냐? 네. 쫓아가진 않았습니다. 자, 올려차고 공중공보 계속 또 이어져요.
자, 지상에서 콤보를 썼을 때 탈출기가 있어? 그럼 나 공중기로 승부하겠다 이런 마음인 것 같은데요.
네.
자, 강제로 끌어오면서 환기파동. 네, 자신을 보호하죠.
네. 아, 이거 또다시 비염각 대시 성공!
탈출기 타이밍 읽혔습니다. 지금 큰일이에요, 이우용 선수.
네. 두 개 다 빠졌어요. 탈출 일단 없어요, 지금요.
자, 공중 콤보 한 번 더 올려주겠죠.
네. 공중공에서 자, 그 다음에 기를 넣어야죠.
타이밍 실수 나왔어요. 아, 이거 이런 순간에 타이밍 콤보 실수라는 거 정말 뼈아픕니다.
네. 여기서 끊어지면 그냥 맞는 거 아니에요. 끝이죠. 네. 아, 권사 앞에서 커맨더를 잘못 들어가면 그냥 끝나는 거 아니고 맞고 끝나는 거예요. 맞아 죽는 거죠, 한마디로.
이게 설치형이 3초 후에 폭발이기 때문에 타이밍 살짝만 잘못 재도 뒤구르기 지금처럼 빠져나올 수가 있고요.
네. 네.
이거 실수가 딱 발생했습니다.
네. 그렇죠. 아, 괜히 그 네임드 전사인 볼트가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기공사가 4강에 두 명이 진출할 일이 생길 뻔했는데요. 권사인 강덕인 선수가 그걸 막아주었네요.
아, 그렇죠. 다음 경기가 기용사 대 기용사이기 때문입니다.
기공사가 한 명 확정된 상황에서 한 명 더 기공사 올라가는 거 나는 볼 수 없다. 내가 올라가겠다 이거죠.
네. 아, 확실히, 아, 강덕인 선수, 뭐 강덕인 뒤에 있는 선수까지 다 포함해서 저 보거나로 다릅니다. 다시 볼까요?
자, 이번 경기 내내 계속 비염각을 잘 사용하면서 따라붙는 모습. 아, 이러면 기공사 입장에선 굉장히 어렵죠.
그렇죠. 원래 붙이면서 그냥 어퍼로, 예.
아!
아주 승용으로 신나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막 콤보를 넣고 있는데요. 아, 이우용 선수가 자꾸 탈출기 타이밍 읽혀서 이제 반격을 허용했다라는 게 좀 뼈아픈 것 같습니다.
네, 그 맞는 선수한테 미안합니다. 진짜 들어갈 때 강타 이펙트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아, 요때는 이미 좀 넘어갔죠, 경기가 솔직히 이 타이밍에서는요.
네, 강덕인 선수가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딱 맞는 말씀 하세요. 네.
예, 평소에 이제 같은 연습실에 있기 때문에 붙어봐서 발평에 맞아봤을 것 같아요.
네.
강덕인 선수한테 발평에 맞으면 어떤 기분인가요?
네.
강덕인 선수는 소환전 100%인 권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 <laughs>
100%까지. 네, 절대 지지 않는 남자죠.
네. 자, 이렇게 강덕인 선수가 가장 먼저 4강에 진출하면서 결승도 이룰 수 있고 한중 최강자전 진출권을 자동적으로 확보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첫 번째 경기 보신 바와 같이 이우용